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전설은 서스펜스의 스릴러, 게다가 잔잔한 드라마까지 섞여 있는 낙송우물 전설인데요. 경기도 광주시 남한산성에는 낙송우물로 불리는 우물이 있습니다. 재판을 앞둔 사람이 이 물을 마시면 패소하게 된다는 낙송우물, 전설은 이렇습니다. 광주에 사는 도영감에겐 아들이 둘 있었는데 도영감은 놀기 좋아하는 큰아들보다 공부를 잘하는 둘째를 더 좋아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모든 재산을 챙긴 형, 반면 동생에겐 굳은 일만 시키더니 그것도 모자라 동생을 살해할 계획까지 세웁니다. 그러나 간신히 목숨을 구한 동생, 훗날 과거에 급제한 동생은 복수를 다짐하며 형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곳 우물에 비친 제 모습이 형과 다를 게 없다는 걸 깨닫고는 복수를 포기한다는 내용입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면서도 또 영원한 라이벌인 형제 관계가 이 이야기의 포인트예요. 한석준 아나운서는 형제가 있나요?
아, 예, 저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예, 뭐 살인 청부가 해본 적 없습니다.
네. <laughs> 우애가 좀 좋은가 봐요.
<laughs> 아, 예, 저희는 좀 우애가 좋은 편이고 닮지도 않았으니까 뭐 우물 봐도 별 생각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낙송우물 한자로 생각해 보니까 재판하면 패한다는 뜻이 좀 되기도 하는군요. 낙송우물. 좋습니다. 낙송우물로 어떤 재밌는 이야기를 풀어주실지 첫 번째 이야기꾼을 이 자리에 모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첫 번째 주인공 순천대학교 김상환.
김상환 씨가 잘 쓰는 분야가 공포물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사실 공포물 쭉 써오다가 이번 이야기도 역시 공포물입니다.
예. 갑자기 또 기대가 되는데요. 좋습니다. 여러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그의 기록이란 이야기는 한 정신과 의사와 또 그가 평생에 가도 잊을 수 없는 또 환자와의 이야기입니다. 이 정신과 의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일반 정신과 의사와 다르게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진찰을 하는 게 아니라 범죄자들, 주로 살인자 같은 사람들의 정신감정을 주로 해오던 의사인데 그가 평생에 가도 절대 못 잊을 만한 한 환자가 있었습니다.
지난 30년간 바로 이 방에서 숱한 사람들의 사연을 전해들은 윤 박사. 그는 저명한 정신과 전문의다. 윤 박사는 수많은 환자들을 다시 사회로 돌려보냈으며 각종 형사사건 용의자들의 정신감정까지 도맡아봤다. 윤 박사가 평생 잊지 못할 그 환자를 만난 건 5년 전 어느 가을날. 순해 보이는 그 남자는 처음 진찰실에 들어와서부터 별 말이 없었다.
그동안 있었던 일을 한번 적어볼래요?
그의 팔엔 은색 수갑이 채워져 있었다. 남자는 형사사건의 살해 용의자. 오늘 박사에게 정신감정을 받기 위해 병원을 찾은 것이다.
메모하는 것마저 주저하는 수줍음 많은 사내, 이런 남자가 살인을 저질렀다니 윤 박사는 뭔가 특별한 사연이 있음을 직감했다. 그동안 수많은 흉악범들의 정신감정을 도맡아온 박사였지만 이번만큼은 뭔가 느낌이 달랐다. 남자가 망설이며 써내려간 진술서, 그 내용은 이러했다. 2달 전, 남자는 성적이 우수해서 학교에서 주는 장학금으로 미국 유학을 다녀오는 길이었다. 오늘은 3년 유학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한 날. 남자는 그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모님이 무척이나 그의 귀국을 반길 것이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부모의 반응은 조금 당황스러웠다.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저예요. 3년이나 한국을 떠나 미국에서 공부하고 온 어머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고요.
우리 아들은 벌써 한 달 전에 돌아왔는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
여보.
부모는 그의 귀국을 반기지 않았고 심지어 자신들의 아들은 이미 한 달 전에 귀국을 했다는 것.
아버지. 아버지 저예요.
그는 어찌해야 할 바를 몰랐다.
어머니 저 방금 귀국했어요. 이제 30분밖에 안 됐어요.
아휴, 세상에 별일을 다 보겠네. 여보.
바로 그때 누군가 그의 방에서 걸어나왔다. 그런데 이건 또 무슨 사태란 말인가? 그와 똑같이 생긴 남자였다. 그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을 믿을 수 없었다.
넌 누구냐? 어머니, 이 사람 누구예요?
아, 그러면 퀴즈를 내자. 누가 진짜 아들인지 이 집 아들만 맞출 수 있는 퀴즈를 내서 맞추는 사람이 진짜 아들로 하자. 이렇게 말을 해요.
여기까지 썼을 때 이미 종이 한 장이 꽉 차버렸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박사의 물음에도 대답이 없었다. 다만 기억을 떠올리기 괴로운 듯 머리를 움켜쥐다가 그만 볼펜을 놓쳐버렸다. 윤 박사는 행여 흐름이 끊길까 얼른 볼펜을 집어들었다. 그러나 남자는 긴장한 표정이 역력했다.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그는 다시 글을 이어갔다. 결국 집 밖으로 쫓겨난 남자. 그는 정말 억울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다. 어떻게든 자신이 진짜 아들이라는 사실을 밝혀야만 했다.
우리 아들은 벌써 한 달 전에 돌아왔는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
남자는 가짜가 한 달 전에 돌아왔다는 어머니의 말이 떠올랐다. 뭔가 실마리가 보이는 것 같았다. 그렇다면 한 달 전 자신이 귀국하지 않았다는 사실만 밝혀내면 되는 것이 아닌가. 항공사로 달려간 남자. 다행히 한 달 전은 아무도 귀국한 사실이 없었다. 그가 진짜임이 밝혀진 것이다.
난 이 집의 아들이다.
그렇다면 그 가짜 녀석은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무엇 때문에 자신의 행세를 하고 있는 걸까? 남자는 머리가 복잡해졌지만 하루빨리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생각에 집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그를 맞아준 건 가짜 녀석이었다.
넌 도대체 누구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남자는 그 순간 가짜 녀석의 표정을 잊을 수 없다고 했다. 승리를 확신하는, 아니 승리 그 이상의 것이었다. 남자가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을 때 가짜가 남자에게 내민 건 다름 아닌 칼. 가짜에게선 살기가 느껴졌다. 엎치락 뒤치락 남자는 가짜와 난투극을 벌인 끝에 칼을 빼앗았다. 하지만 그건 살기 위한 몸부림, 어쩔 수 없는 자기 방어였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렸을 때 바닥엔 남자 대신 가짜가 쓰러져 죽어 있었다고 했다. 남자는 부모님을 찾기 위해 집으로 뛰어들어갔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가짜는 남자가 돌아오기 전 부모님을 모두 죽이고 마지막으로 남자를 죽이기 위해 기다렸던 것이다.
그가 썼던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의 그러니까 정신과 상담 기록 중에 가장 첫 기록이었고, 이런 경우는 인지오류의 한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적 인지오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인지오류가 그러니까 정신적 거부감이 너무 심해져서 결국엔 살인까지 저지른 케이스입니다. 이날 이 사람이 글에 등장했던 그러니까 가짜, 똑같이 생겼던 사람은 실제로 존재하는 인물로 밝혀졌습니다. 조사해보니까.
이 남자의 증상은 일반적으로 선택적 인지 오류라고 불리는 증상. 다시 말하면 상처받은 자아가 정신적 거부 반응을 일으켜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기억을 조작한 것이다. 그리고 그의 손에 죽임을 당한 가짜라는 녀석은 실제 존재하는 사람으로 밝혀졌다. 하지만 남자는 그의 글 속에서처럼 귀국하는 날 처음 그 가짜 녀석의 존재를 안 것은 아니었다. 그가 정당방위로 죽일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하는 그 가짜는 남자의 쌍둥이 동생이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성장 과정에서부터 그의 동생은 뭐든지 형보다 월등한 존재였다. 남자는 늘 그런 동생과 비교당하며 마음 한구석에서 무의식적으로 꾸준히 동생을 거부해왔었던 것이다. 그리고 3년간의 힘든 유학 생활을 견디면서 어떻게 해서든 자기 동생을 뛰어넘겠다는 각오를 다졌지만 남자의 유학 생활은 결국 완벽하게 실패로 돌아갔다. 당시 부모와 쌍둥이 동생까지 모두 죽인 그의 살인행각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됐다.
유학생활 후 정신 이상으로 일가족을 몰살시킨 그의 패륜 범죄는 1심에서는 유죄 판결을 받으며 세인들의 관심을 모았고 항소심에선 정신 이상으로 무죄 판결을 받아냈다. 하지만 마지막 대법원 판결은 달랐다. 검찰이 제출한 비공식 증거물로 고의성을 인정받아 무기징역을 언도받은 것이다. 그때 비공식 증거물, 그것은 약 1시간 30분가량의 녹음 내용으로 그날 남자가 진술을 할 때 켜두었던 박사의 녹음기 속 테이프였다. 그날 박사는 한 장 가득 진술서를 채우고 볼펜을 떨어뜨린 그 남자를 위해 기꺼이 허리를 숙였다. 바로 볼펜을 집어주기 위해서였다. 그때였다. 당신은 볼펜을 집느라 듣지 못했던 웅얼거리는 목소리가 박사의 귀에 들어왔다. 박사가 볼펜을 집기 위해 몸을 숙였다. 다시 일으키는 그 짧은 순간 분명 남자는 자신의 말을 믿어주는 윤 박사와 경찰들을 비웃는 말을 되뇌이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범인은 1시간 반 정도 거짓 진술을 작성하면서 의사가 첫 번째 페이지를 보고 자신의 말을 믿는 것 같으니까 확신이 들어서 그런 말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손을 떨고 있던 것도 사실은 긴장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알지 모를 쾌감에 자기가 속이고 있다는 쾌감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녹음 테이프를 가지고 결국에는 범인 유죄 판결을 받게 만듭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